네.
연습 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.
네, 다음. 잠시만요. 네, 십오 점. 아이고, 네, 꽝. 네. 팔 점.
그 가운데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두 번째로 하시면 돼, 끝에서 첫 번째 던지셨던 가위바위보를 짜셔서 두 분 중에 한 분이 먼저 하시면 됩니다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네, 좋습니다. 자, 화이팅 한번 하시고요.
화이팅!
화이팅! 시작! 네, 좋아요!
아이고.
네! 아쉽습니다. 십오 점. 괜찮아요. 네, 두 개 맞히면서 삼 점이신 분들도 있었어요. 괜찮습니다. 자, 화이팅 한번 하시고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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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! 오, 예, 좋아요. 십육 점.
오.
삼십일 점. 좋습니다. 네! 네, 좋아요.
오.
네! 점수는 그닥 좋진 않아요. 십오 점. 마지막!
오. 나이스.
네, 좋습니다. 점수는 십이 점, 이십팔 점.
사십 점.
네. 우리 몇 조시죠? 삼 조가 앞서나가고 있습니다. 고생하셨고요. 선물. 자, 여섯 개 넘으신 분도 있었어요. 화이팅을 너무 세게 했네.
이리 가잖아. 이렇게 옆으로
욕심이 너무 많이 발로 굴려, 발로 굴리라고 굴리라고 되고.
화이팅! 화이팅! 좋아요! 네, 세 개.
세게 걸리면 안 돼. 탁 해.
좋습니다.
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라는 거래.
이리로 와야 그냥. 이리로 와야 된다.
아니, 저기 발로 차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공이 왜 자꾸 엉뚱한 데로 가네.
자, 삼 조 화이팅! 한조 화이팅!
네!
오, 예!
야, 어떻게 하 대박이다, 대박.
너무 멀리. 힘으로 하지 마세요.
저 세게 쳐가지고 많이 넘어가는 경우가 없었다고요?
나 세게 하면
아, 잘 안 되는구나.
네.
잘하는 사람도.
하나!
살살 살살.
좋아요! 네!
다섯 개.
다섯 개 넘겼습니다.
이러면 무지 잘하는 거잖아.
네.
끝나면 어떻게 해야 돼?
하나 더 내려 살살.
잘.
세게 하면 튕겨 나가네.
팬디 드리도록 할게요. 한 번 더 네, 할 수
앞으로 땡.
세 번.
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이조인가?
세 번. 네, 이 조.
이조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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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정확하게 굴리시면 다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.
앞으로 좀 조금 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고발자국.
어떻게 해야 돼?
그래, 가운데로 가운데로.
계속 돌리면 돼요.
살살살살.
가운데로 밀고.
좋아요!
오자.
아, 세 개 넘었어, 세 개 넘었어.
오. 세 개.
괜찮습니다. 세 개 넘어갔어요.
세 개 넘었어.
이렇게 두 번만 더 하시면 이 등이에요.
네, 두 분 다 했어요?
네. 네, 두 번 더. 와우! 오!
자, 두 개만 넘어뜨리면 동률이고요.
하나 사면.
네, 세 개 넘어뜨리면 일 등입니다. 이, 이조 화이팅!
화이팅!
네. 오! 와우! 자, 각도도 보셨고 다, 보셨, 다 보셨습니다. 좋습니다. 세계 일 등이에요!
오.
오, 예.
어.
어,
어, 과감한데?
와우! 네. 자, 하나 더 넣으면 결승할 수 있습니다.
오, 됐어.
아, 아깝습니다.
아쉽다.
우리 두 분 결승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씩 해서 결승전을 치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씩. 자, 지사님 먼저 선빵 하시고요.
아, 뭐, 하지 마, 뭐, 좀 골프 제가 하죠. 모르겠어, 이거. 너무 훌쩍훌쩍해가지고, 이걸 어떻게 해, 이거.
아주 최신 제품입니다. 최근 나오는. 네.
나이스.
와!
나이스.
아, 예. 어, 휘네요. 이쪽, 예, 이쪽으로 살짝 좀 기울어져 있습니다.
아, 쉬네, 쉬어, 쉬어.
예, 참고하시고요.
쉰다.
아직 모릅니다.
아.
아, 아, 기권, 기권.
거긴 아니에요. 가운데서 위쪽만 흰졌어.
기권 없습니다. 기권 없고요. 네. 기권하시면 저 선물 다 압수하겠습니다. 어, 예, 자세 나와요.
하나만 넣으면 돼.
예. 그다음 이렇게 멋지지는 않아요, 자세가.
됐다. 아, 됐어.
어, 오케이! 어, 있어!
어, 나왔어, 나왔어. 아니, 홀컵 나왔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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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, 그 들어간 거야.
<laughs> 너무 셌어, 너무 셌어, 나왔어요.
들어간 거야.
들어간 걸로 하겠습니다. 예, 좋습니다. 자, 우리 고생하시는 분들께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이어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도대체 무슨 게임이 있을까 또 궁금하죠? 네, 어떤 게임이 있을까요? 일명 탁구 게임. 바구니 안에 탁구공을 넣는 게임이에요.